Good morning. 오늘은 사무실로 가지 않고 다른 카페로 출근을 합니다. 왜냐면 오늘은 워크샵 같은 걸 하는 날이거든요. 죽을 뻔했네. 네, 그래가지고 카페에서 워크숍을 좀 하고 그다음에 사무실로 다시 들어가는 어떤 그런 일정입니다. 자전거 타고 카페에 있는 그쪽으로 가보는 건 처음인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. 늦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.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Okay, I think through cultural, like cultural groups, there's also some bit of sensitization, and also you engage the community in different meetings and training. That's
바람 불어와 어두울 때 당신 모습이 그리울 때 바람 불어와 외로울 때 아름다운 당신 생각 잘 사시는지 잘 살고 있는지 보이시나요 저의 마음이 왜 이런 마음으로 살게 됐는지 보이시나요 저의 마음이 왜 이런 마음으로 살게 됐는지. 이 길이 약간 경사가 져 있어서 가만히 있어도 잘 내려가네요. 지금 바퀴 하나도 페달 하나도 안 굴리고 있는데 옆에 보시면은 넓은 운동장이 있습니다. 너무 좋은데요, 분위기? 여기는 항상 차를 타고 지나왔던 길이라서 자전거를 타고 가는 건 처음인데 아주 여유 있고 그냥 시간 살살 녹고 퇴근 시간도 이렇게 농땡이 네, 열심히 일하다가 퇴근 시간 오면 또 퇴근하면 되겠죠? 조심해야 돼요. 오토바이가 언제 어디서 이렇게 나올지 몰라서. 잘 가면, 오, 소다. 이거 한 손으로 운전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, 쉽지 않지만 뭐 하는 거죠 뭐. 저기도 소 있다. 네, 조금만 더 하다가 이제 죽을 것 같으니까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